비록 일 등을 하지 못해 아쉽, 아쉽지만 그래도 첫 대회인데 이 등 해가지고 기쁘고 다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. 네, 하루에 두세 판 정도 했고 다 같이 모여서 시간이 안 맞아서 자주 하진 못했는데 그게 좀 아쉽, 아쉽지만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 팀원들 자기 개발에 쓸 예정이고 같이 고기나 한번 먹으려고 생각 중입니다. 네, 아무래도 친절한 서비스와 깔끔한 인테리어 아닐까요?
새 출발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희가 자극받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네, 무슨 게임이든 우승할 수 있어요.
그, 어, 이제 다섯 명이 다 같이 이제 팀원이 되어 모든 순간순간들이 어, 즐거웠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 어, 이 기회를 제공해 주신 어, 이종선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 어, 상금 좀 많이 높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